자, 공지천 출렁다리를 방문했어요. 십이월 삼십일, 예, 한 해가 저물어가는 아주 바람이 좀 아, 강하게 부는 겨울에 이것을 다시 한번 방문했습니다. 왔더니만 좀 소리가 요란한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오, 멀어.
어, 여기 보니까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지금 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출렁다리 이곳에 아무래도 계단밖에 없으니까 이제 좀, 어, 우리 노인이나 아, 노약자들을 위해서 아마 편의시설을 제공하려고 엘리베, 엘리베이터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또 엘리베이터를 구경하고 탈 수도 있겠군요. 자, 오늘 날씨가 추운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이곳을 방문해서 이 출렁다리를 지금 건너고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제법 있어서요. 어휴, 어휴, 출렁대는 느낌을, 그죠?
제대로 느껴져.
어휴, 걸을 때 출렁, 출렁 되는 것 같으네요.
뭔가 어, 출렁출렁. 안 그럴 것 같이 생겼네.
아, 예.
전혀.
아, 예. 자, 이 겨울에 <laughs> 차가운 바람을 맞으면서 또 출렁다리를 걷는 게 또 느낌이 다릅니다. 예, 아무래도 이, 네, 호수 위에, 어, 출렁다리고 또 이쪽이 완전히 이렇게 횡하게 트여 있어서 바람이 뭐 아주 열심히 바람이 잘 불어서 예, 바람을 맞는 느낌이 상당히 좀 차갑습니다. 예. 제법 길죠? 이백사십팔 미터라고 하니까. 예, 예, 제법, 예, 제법 긴 출렁다리 중에 하나입니다.
강폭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무료로 건널 수 있고요.
경치가 너무 좋아.
경치가 아주 좋죠? 아이고.
그냥 경치가 예술입니다.
자, 자, 이 출렁출렁 좌우로 흔들흔들.
엄청 움직인다 얘기해야 돼. 이 가운데 정가운데 앞에 여기 지금 어디야?
자, 보이시죠? 그죠? 어, 이게 가만히 서 있으면 더 출렁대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이고, 네.
가운데야 요만큼 한 네 칸 정도가 하나 둘 네 군데가 이러네. 요 가운데.
자, 이 카메라 상으로는 어느 정도 흔들리는지 모르시겠죠? 저 서 있는 저희들로서는 상당히 좌우로 흔들거리고 <laughs> 출렁댑니다. 어이구, 약간, 어휴, 무섭기도 하네요. 빨리 건너가겠습니다.